So fresh, so new.
여러분, 폭염입니다. 폭염. 또다시 이 온실기후에 갇혀가지고 온몸을 옥죄는 그 뜨거운 듯한 느낌. 요즘의 날씨가 딱 그런 기분입니다. 이렇게 습하고 더울 때마다 항상 머리가 좀 얇으시거나 볼륨이 잘 안 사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볼륨을 살려놨던 것도 너무나도 잘 죽고 땀뿐만이 아니라 그 안에 노폐물부터 유분까지 같이 쫙 올라오다 보니까 머리카락이 떡져버린다. 항상 여름철, 장마철만 되면은 들려오는 고민거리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준비한 오늘 컨텐츠는 이겁니다. 뜨거운 날씨에 필요한 제품들. 땀을 흐르는 수준이 아니라 싸지르는 이런 날씨가 돼버리면은 솔직히 어떠한 제품을 쓰더라도 땀을 많이 흘리게 되면은 아무리 잘 만들어 놓은 헤어스타일이라 할지라도 주저앉을 수밖에 없습니다. 볼륨을 살려놓은 머리도 수분이 닿게 되면은 풀리고 주저앉는 것은 어쩔 수 없는 일입니다. 오늘은 스타일링 하실 때 제품을 사용하시는 분들을 위한 컨텐츠이기도 하지만은 나는 평소에 아무것도 제품을 바르지 않고 그냥 다녀 하시는 분들을 위한 컨텐츠이기도 합니다. 생각보다 제품을 잘 바르시지 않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은데 그분들도 머리카락 떡지는 것은 매한가지거든요. 아침에 열심히 만들어놓은 이 헤어스타일을 조금이라도 더 오래 유지시켜 줄 수 있고 조금이라도 이 볼륨감을 오래 잡아줄 수 있는 제품들로 한번 추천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첫 번째로 준비한 제품은 바로 요 디포에서 나온 볼륨마이저입니다. 근데 이 디포 제품 가격이 절대 싸지가 않습니다. 그래도 이 제품을 제가 분명하게 들고 온 이유는 존재를 합니다. 첫 번째는 끈적이지 않습니다. 제품을 바르는 동안 내가 머리를 만지는데 끈적끈적하고 밖에 나가서 땀만 흘리면 느껴지는 이 끈적끈적한 기분을 스타일링할 때 처음부터 느끼게 된다면 상당히 쓰기 싫어지는 게 분명합니다. 세정력 또한 너무나도 좋은 편입니다. 세 번째는 향기가 일단 너무나도 좋습니다. 이 디포 볼륨마이저 같은 경우에는 고정력이 있긴 있는 제품인데 모발의 뭉침 현상이 상당히 덜합니다. 젖은 머리 상태에서 뿌려서 말려주시기만 하면 원하는 볼륨을 쉽게 만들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액체형 토닉 같은 경우에는 손에 비벼가지고 모발에 발라준 뒤에 꼭 손을 어쩔 수 없이 씻게 됩니다. 끈적끈적하고 이물감이 느껴지거든요. 하지만 이 디포 제품 같은 경우에는 스프레이 형태에 되어 있기 때문에 골고루 뿌려주신 후에 머리를 말려주시기만 하면 토닉과 거의 유사한, 마찬가지로 이 볼륨을 살려주는 역할을 톡톡히 해줄 수 있는 게 바로 이 디포에서 나온 볼륨마이저입니다. 두 번째로 준비한 제품은 wet hair를 평소에 연출을 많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도어스에서 나온 스파이더 오일입니다. wet hair를 연출하기 위해서 참 시중에 다양한 제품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스파이더 오일을 추천해드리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많이 무겁지 않다. 생각보다 평소에 wet hair를 연출할 수 있는 제품들이 무게감이 적은 것들이 많지가 않아요. 무게감이 있고 고정력이 강하다 보니까 모발끼리 서로 뭉치려는 현상이 너무나도 강합니다. 그러한 무게감이 많은 제품들로 스타일링 하시고 밖에 나가시게 되면은 생각보다 불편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준비한 게 바로 이 스파이더 오일입니다. 스파이더 오일 같은 경우에는 제형 자체가 조금 특이해요. 반고형 오일입니다. 반고체 형태의 오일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젤과 오일의 딱 중간감에 있는 제품이에요. 고체형 제품이 가지고 있는 장점과 오일류가 가지고 있는 장점의 중간값을 가지고 있는 제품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젤처럼 엄청난 광도를 가지고 있는 제품은 아니지만은 무난하게 우리가 일상 영역 속에서 내추럴한 wet hair를 연출하기 딱 좋은 광택감을 가지고 있고 고정력을 어느 정도 잡아줄 수 있다는 장점까지 지닌 제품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wet hair는 너무나도 무게감이 많이 느껴져서 나처럼 머리가 너무 얇고 숱이 없는 사람들이 하기에는 너무 내 모발이 못 받아줘, 광이 너무 많이 도는 제품을 사용하기에는 조금 불편함이 있어, 제한점이 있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브리티시엠에서 나온 어반 매트 클레이예요. 제 영상에 워낙 많이 나오기도 했고 오랜만에 또 출연하게 됐습니다. 땀이 나는 날씨 속에서도 고정력을 위한 제품의 기능도 충실해야 되고 세정력에도 좋은 제품들이 뭐가 있을까 생각해보면 다시 한번 이 제품이 떠오르게 됩니다. 그래도 여름철에는 매트한 제품의 왁스를 찾고 있다면 요만한 제품이 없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볼륨감을 조금 더 짱짱하게 잡아주고 싶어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볼륨마이저 같은 제품을 머리 말리기 전에 한번 뿌려주시고 어반 매트 클레이까지 사용해주시면 매트한 스타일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평소에 나 wet hair는 잘 연출하지 않는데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준비한 제품은 생각보다 우리 주변에 머리 헤어 스타일링을 안 하시고 다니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더운 것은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이런 분들의 가장 큰 고민 중에 하나가 무더운 날에 땀을 흘리면 유분이란 것은 모든 인간이라면 나올 수밖에 없는 것들인데 그 유분이 어쩔 수 없이 머리카락을 떡지고 무겁게 만들어주는 것은 모든 사람들이 똑같이 느끼는 문제점입니다. 내가 평소에 머리 헤어스타일링을 잘 하고 다니지 않는다, 2차적인 헤어스타일링을 위한 제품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바티스트의 드라이 샴푸를 다시 한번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생각보다 이 드라이 샴푸의 효능을 잘 안 믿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 유분이라는 것 때문에 우리의 볼륨이 계속 죽는 건데 생각보다 이 제품이 자연스럽게도 너무나도 그 유분들을 잘 제거해 줄 수가 있습니다. 흔히 우리 아무것도 머리에 제품이 바르지 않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유분이 올라오는 순간 머리카락의 떡짐이 너무나도 극명하게 눈에 보입니다. 내가 방금 샤워하고 나와서 머리를 말렸던 그 뽀송함을 반나절만 지나더라도 그 부분은 느끼기가 참 쉽지가 않아요. 그 부분은 좀 해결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바티스트의 드라이 샴푸 꼭 한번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생각보다 이 제품 주변에도 많이 추천하고 또 주변에서 달라는 사람들도 워낙 많기 때문에 생각보다 많이 선물하고 또 저도 가끔씩 쓰고 있는 제품이 이 바티스트의 드라이 샴푸거든요. 다른 드라이 샴푸들도 너무 많지만은 이 바티스트에서 나온 드라이 샴푸 같은 경우에는 고품질의 쌀 전분을 씁니다. 보통 저가형 제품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많이 저렴한 옥수수 전분이나 다른 전분들을 사용하게 되는데 쌀이라는 것들이 생각보다 단가가 높거든요. 근데도 고품질의 쌀 전분을 사용하는 게 바로 이 바티스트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비가 많이 오고 습하고 꿉꿉하고 더운 날에는 머리가 저처럼 조금이라도 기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머리카락을 계속 쓸어 넘기게 됩니다. 땀에 젖고 유분이 너무 많이 나와서 머리를 쓸어남길 때마다 손에 찝찝함을 많이 느끼시는 분들도 바티스트 제품을 사용하시게 되면 다시 내가 아침에 샴푸했던 느낌으로 얼마든지 돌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사용 방법 또한 너무나도 간편합니다. 흔들어 주셔서 뿌려주시면 스프레이의 형식으로 쉽게 머리에 도포하실 수가 있고, 하얗게 일어나는 쌀전분 같은 경우에는 머리카락을 가볍게 털어만 주시면 자연스럽게 유분을 머금었다가 같이 떨어지게 됩니다. 물론 이 드라이 샴푸라는 것들이 샴푸라는 이름을 들고 나왔지만은 우리가 물로 하는 일반적인 샴푸를 완벽하게 대용을 할 수는 없습니다. 특히나 이런 여름날에 내가 불가피하게 미팅을 나가야 되거나 이미 머리가 떡졌는데 중요한 사람을 만난다거나 수술을 하였거나 못 감게 되는 날 같은 경우에는 습하고 더운 날에는 바티스트 드라이 샴푸가 분명하게 여러분들에게 어마어마한 도움을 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향기 또한 너무나도 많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원하는 향기에 맞춰서 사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무더운 폭염 그리고 장마 기간에 아무래도 머리의 볼륨이 계속해서 축 처지고 모발이 떡지고 스타일링을 처음 했을 때 그 느낌이 잘 안 사신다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제품 추천 컨텐츠였습니다. PPL 제품이 껴있지만은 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아무 제품이나 광고하지 않아요. 제가 항상 오랫동안 써보고 괜찮았던 제품들만 계속해서 여러분한테 추천드리고, 광고 제품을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써봐라 얘기하는 것들 자체도 여러분들이 불편하실 수는 있겠지만은 이 제품 너무나도 좋은데 써보지 않고 사람들이 그냥 광고라고 생각을 해서 쓰시지 않나 라고 생각하는 약간 아쉬운 부분도 있습니다. 제가 제품을 추천드릴 때마다 모든 제품을 사서 쓰기에는 부담스러운 거 저도 너무나도 알고 있습니다. 네이버 카페에서는 주기적으로 체험단 활동도 계속해서 하고 있어요. 틈틈이 저희 카페를 방문하셔서 체험단 이벤트가 있을 때마다 한 번씩 꼭 글을 쓰셔서 체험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쩔 수 없이 여름은 뜨겁고 땀이 많이 납니다. 제가 추천해드린 제품으로 그나마 여러분들의 스타일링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자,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양질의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보자! 안녕!